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올랜덤 배틀이라고 하는 새로운 컨텐츠를 가져와 봤고요. 오늘은 여기 있는 배돌이님과 같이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케이. 이거 컨텐츠 배돌이님이 만들어 왔다고 하는데 어떤 컨텐츠죠?
자, 그 컨텐츠에 대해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상자를 열어주시고요.
예?
자, 일단 아이템을 다 꺼내주세요.
마토볼이랑 뭐야, 기술 뽑기?
자, 이 기술 뽑기라는 상자가 있는데 하나만 딱 들어주세요.
음.
자, 하나만 딱 들어서 우클릭을 해보세요.
우클릭.
띠리링!
오, 이렇게 기술이 설마 이거 내가 잡은 포켓몬 기술이 이렇게 바뀌니?
응, 응, 응.
오, 그래서 여섯 마리를 다 이렇게 바꿔야 된다?
어어어. 무슨 포켓몬을 잡아도는 상관은 없는데 종족값이 높은 전설의 포켓몬 같은 걸 잡으면 더 좋겠죠?
아, 어차피 기술은 랜덤이니까? 그래서 어우, 재밌겠구만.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건 여기 이 실내 경기장이 그 아이템을 파밍하는 곳이고 이제 누가 까던 누구든지 잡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재민님이 까셔도 제가 잡을 수는 있어요.
아, 뺏어먹기 가능하다. 오케이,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요. 초반에 좋은 포켓몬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어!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아, 다행이다.
<laughs> 근데 잠시만, 기술이 바뀌는 거지 특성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
오, 오. 그러게요. 지금 세, 잡고 생각하니까 얘 다섯 턴 동안 쓰레기잖아요.
어. 수고? 야, 헬곤, 드레 런치.
어?
어휴, 아, 깜짝이야.
어?
아, 마토볼부터 들었네. 자, 또 잡아! <laughs>
어, 아무거나 잡을만하지 솔직히.
일 번 포켓몬인데?
제가 이묵님이랑 먼저 했거든요.
어.
더럽게 안 나와 이거 전설. 진짜 겁나 안 나오더라고.
음. 난 나온다? 봐봐. 봐봐. 난 나온다니까?
에?
봐봐.
아,
크리세리아는 기술이 안 좋은 거지 종족값이 낮은 애는 아니거든요?
이거 암호가오 괜히 잡았나?
<laughs> 봐봐, 난 나, 나온다니까, 난?
네, 그 손에 든 위험한 무기 좀 내려주실래요?
어. 아, 예, 예, 예. <laughs> 왜 또 잡아? 왜 또 잡아?
<laughs> 아, 얘 육백 쪽이잖아.
전설의 포켓몬 아닌데.
육백 쪽이잖아.
<laughs> 걔 육백 쪽 아니야.
거의 육백 쪽이잖아요.
그건 맞지. 봐봐, 나온다니까?
아니 뭐야?
근데 타임나로 뭐 안 잡아요. 어. 멜로에타 또 나와주고요. <laughs> 나온다니까? 왜 이게 안 나와? 왜 안 나와?
전설 뭐야? 외로타 잡으신 거예요?
어, 왜, 왜 이게 왜 안 나오지? 이상하다. 얘 옆에서 이렇게 압박 중이면 쓰레기 포켓몬 나와도 헐레벌떡 잡는다고.
<laughs> 아, 가라고!
<laughs>
아, 님 거 까세요.
어, 아, 전 돼지 나왔네요.
아, 아, 깜짝이야.
예, 예, 아, 깠어요, 깠어요.
어, 재민님이 없네. 한번 까볼까?
어, 고릴타.
곰.
자, 로켓단.
아, 아, 저기요.
<laughs> 아, 왜 자꾸, 와, 자꾸 따돌리시네.
님 거 까시라고요.
자, 빨리빨리 까. 나무돌이 아니야. 메론콩 아니야. 아유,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 보세요, 보세요. 어, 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아, 잡을 뻔했다. 잡을 뻔했다.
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 잡는단 말이야?
왜 자꾸 잡힌데? 잠만 보는 체력이 아주 높은 포켓몬이죠.
그럼 난 얘 잡아야지. <laughs>
아니야, 말해, 말했다시피 기술은 랜덤이라 보스 잡아도 상관없지 솔직히.
아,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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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난 나옹이 나옹.
보세요, 보세요.
어, 보세요, 보세요, 보시라니까요. 왜, 왜 못 잡으세요?
짜증나.
보시라고요.
아, 짜증나.
어, 앞에서 까줘도 못 잡는데.
안 되겠다. 남은 두 마리는 진짜 전설로만 잡아야겠다. 다른 거 안 잡아. 기다려봐요. 이거 아재민 유튜브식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깔아주시고. <laughs> 아니, 까, 까, 못 봤어.
<laughs> 아, 하나 남았네. 나는 진짜 마지막까지 전설만 노리면 되겠다 이제. 아, 아 좋다.
아이씨.
<laughs> Nope. 오!
아씨, 하지 마세요.
오! 아! 야, 얘가 막았어!
<laughs>
얘가 막았어, 미친!
잘했다, 고마.
<laughs> 와, 곰돌이가 막았어!
잘했어.
Nope. 말이 돼?
아.
좋겠다.
아, 아.
아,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아씨.
전설 안 잡아?
열여섯 개, 럭키블럭 몇 개 남으셨어요?
저 여덟 개요.
저 열여섯 개 있는데 일단 그럼 좀만 더 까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다 뺏기네. <laughs> 다 뺏기.
안녕하세요? 와, 좋다. 맛있다.
다, 다 잡으신 거죠, 그러면?
<laughs> 예.
망나뇽 잡아야겠는데? 어?
야, 망나뇽 목 잡게 주변 막아.
<laughs> 와, 진짜 인성. 와!
<laughs> 이거 절대 못 잡지.
대박.
어, 망나뇽 못 잡지. 어, 프리저 떴다. 근데 <laughs> 잡으실래요?
망나뇽이냐 프리저냐.
망나뇽이 더 까다로워. 드래곤 타입이라. 야, 절대 못 잡지.
그래도 종족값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종족값도 망나뇽이 더 높죠.
그래요?
망나뇽 종족값이 정확하게 육백이네요. 아, 그럼 프리저가 오백팔십이네요. <laughs> 망나뇽이 더 높았고요.
아. <laughs> 아.
자, 이제 끝났나요?
네, 끝났고 이제 이게 솔직히 메인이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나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크리세리아 기술은 시그널빌 정신차리기 스마트 오른.
네? 어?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좋게 나왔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럼 저도 레지기가스 방어 올리는 그런 스킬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뿅! 킹실드.
근데 공격기술 난동부리기밖에 없죠. 자, 저 멜로에타 기술 힘내기 깜짝헤드 리프레시랑 아침 햇살.
오케이.
자, 다음 해보세요.
저 그러면 아머가오 따라레. 오!
불새 있어.
오! 불새 나쁘지 않지.
근데 쓸 기술이 불새밖에 없어. 자, 그럼 나 야르와르몽 차례인가? 화염방사. 좋아.
아, 그러면 저 거진 육백 쪽 엑스라이즈.
엑스라이즈 과연?
제발!
동글 채취. <laughs> 아, 자, 그 다음에 썬더 기술을 보면 파동탄 로트캐논 눈사태까지.
<laughs> 아니야, 번개 있어. 우와. 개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해보시죠. 과연?
제발! 근원의 파동.
오, 근원의 파동 가이오가 전용기?
마음의 문.
브레이즈킥까지 있어요.
자, 다음.
자, 망나뇽 데스윙.
데스윙이 나온단 말이야. 이벨타르.
거기다가 망나뇽이 비행타입까지 가지고 있어서 자석 보정 받죠.
와.
미쳤지. 자, 그러면 제 마지막 라이코 기술은 헛!
아, 이건 그렇게 많이 좋지 않은데.
멀티 어택.
자, 그러면 이렇게 기술 전부 다 맞췄고 이제 배틀하러 가면 되는 건가요?
오케이, 그럼 배틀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케이, 뾰로롱 넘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배틀장으로 이동해봤고요. 어이, 배돌이 준비됐냐고?
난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 아재민.
그럼 뭐 심플하게 얘부터 내보내야겠다. 그럼 하나, 둘, 셋. 자, 라이코 대 레지기가스의 싸움. 어, 독가루?
라이코 아까 뭐야, 독가루가 있으세요?
<laughs> 어, 독가루?
하품.
어, 독가루 벌었으니까 난 그냥 갈래. 아니, 잘 있어?
이런 씨. <laughs> 이런 씨.
어, 자, 깜짝배기.
일단 헬로윈 다섯 턴만 버텨라.
오, 단단한데?
하, 하품.
근데 다 던지면 독으로 죽겠는데?
어어.
어, 그러면 또 야로아르몽도 내야지.
난동부리기. 아, 고스트.
어, 이거 고트 타입이라 안 맡기죠.
아!
심지어 격속 타입 배대 뒤치기. 어, 뭐야, 버티잖아.
아.
근데 이제 때문에 알아서 죽을 텐데.
하지마 레지기가스.
철거. <laughs> 가뿐하게 일 킬.
안 먹가오.
아무거. 제가 비행 강철 타입이거든요. 근데 도리님, 저 야르와르몽 화염방사 배웠다고 했었죠. 심지어 야르와르몽은 특공이 높은 포켓몬이거든요. 화염방사도 특공이고.
하지만 하지만 불새.
하지만 어, 어 잠들었어.
하지만 불새? 오, 그렇지. 이걸 레지기가스가?
어, 지금 하품을 쓰고 갔단 말이야, 그새?
근데 빗나갔어요 방금 불새.
<laughs> 안 아파? 어?
제발.
어, 안 아파. 아, 이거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불새. 불새.
어, 안 아파? 오, 안 아파.
어어.
<laughs> 뭐야, so easy 하잖아. 저 쏜더 화염방사?
이거는 어 이거다.
오, 아픈데.
마그마스톰. 어차피 이건 죽을 것 같으니까 풀의 맹세?
<laughs> 프레맥스.
오케이.
자, 저 썬더가 기술이 뭐 있었지?
기억 안 나죠? 기억 안 나죠?
그럼 대충 이거 내보내면 되겠지 뭐.
크레세리아.
정신 차리기!
마그마스톰! 아니
아, 불꽃 타입이야? 어, 근데 이러면 교체가 안 되는데?
그치?
마그마스톰에 갇히면?
마그마스톰. 강철 날개!
어우 씨.
너무 약한데 근데?
스마트홀은?
불의 맹세! 불의 맹세 한 번 더! 다운!
아이고! 그럼 불꽃 타입이면 이거 내면 되잖아. 왜 이걸 내면 된다고 하는지 아세요?
몰라요.
아, 공격해보세요.
망나뇽이 뭐 불꽃 흡수하는 특성이 있나?
아, 공격해보세요.
그러니까 안 쓸래요. 시저 크로스.
아니, 독가루인데요?
아니? 아이씨.
<laughs> 아, 아니요, 독가루인데요?
<laughs> 아, 마그마스톰.
데스윙으로 피해복하는데요? <laughs> 어, 잘 가고.
마그마스톰. 내 포켓몬 기술이 생각이 안 나.
<laughs>
아, 뭔가 맞는 걸 꺼내야 되는데? 그럼 엑스라이즈.
오, 엑스라이즈? 쟤 기술 뭐 있었지?
아, 비밀이에요.
그럼 그냥 독가루.
번개! 아이씨.
어, 번개 엄청 안 맞죠?
번 번개!
어, 맞았어. 어떡해. 피해복. <laughs> 데스윙 쓰는 망나뇽 굉장히 강력하다고.
하지만 저한테는 이 스킬이 있습니다. 하트 스웩.
뭐 뭐 뭐, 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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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아니요, 아니요, 프리죠. 헤헤.
얼음 타입 기술이 있다면 망나뇽한테 네 배겠지만 얼음 타입 기술이 없죠, 프리저가. 어쩔 건데.
가위 자르기!
가위 자르기? 어림도 없지. 안 되지, 안 돼.
가위!
맞춰보시지.
안 되지, 안 돼. 독 걸려 죽으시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가보이 자르기.
안 되지.
마지막 포켓몬입니다. 체력만 육백 쪽 잠만보.
독가루. 어, 어, 독이야.
아, 독가루면 방어 올려도 소용없잖아.
응.
근원의 파동. 아 맞다. 잠만보 독면역.
아, 그럼 데스윙. 피해복. <laughs> 어.
크레이지킥.
아유, 아우, 나 피 달았어.
잠깐만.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어떡해. 나 죽을 것 같아.
나
피해복. 참고로 특수공격이라 방어를 걸려봤자 쓸모없죠.
수공격이에요? 그거 졌, 졌는데요.
<laughs> 가이오가 자력기까지 들고 뭐하냐고. 어, 이번엔 이거 내볼까?
하하하. 근원의 파동.
어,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유 아파라. 어, 이거 어떡해. 아우, 질 것 같아. 아유, 포켓몬 바꿔야지. 멜로에타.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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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기 땡. <laughs> 아유, 아유 아파라.
크레이지킥.
아이고, 이거 아프면 피회복해야지. 뭐야, 행복했어. <laughs>
더 이상 날 능욕하지 마시오. <laughs> 더 이상 날, 날 괴롭히지 마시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포켓몬 아니 네 마리나 남았는데 애들이 싸우고 싶어 난리 났는데 싸우지도 못하고. 아, 이 컨텐츠 재밌네.
아 이거.
이 컨텐츠 잘 만들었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방.